어깨만 내려지고 양손 그냥 나가보세요. 되나 안 되나?
음.
안.
어떻게 내리는 건가요? 궁금한.
어깨 내리는데 내리기만 하면 바로 붙여버리지.
그쵸.
어깨 내리지는 비밀은 일 편 했죠, 여러분. 이거 져서 이 편 잘 꼬여도 안 내리지면 말짱 도루묵이다.
안 내리는 말짱 두루묵이다. 네.
이거는 일부 투어 뛰는 프로도 똑같습니다.
어.
어깨가 꽈졌는데 탁 내려지면 그립끝이 이렇게 내려지면 어깨 그냥 툭 떨어져서 맞고 돌아가는데 얘가 일 센티미터만 앞으로 나오면 이게 날새뿌리 안 돼.
네. 음.
그래서 이게 여기서 내려지는 게 상당히 어려워요. 이거는. 꼬이는 거는 쉬운데. 그럼 여러분들이 에이, 꼬도 안 되던데. 아닙니다. 이 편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자, 보십시오. 잘 꼬아져서 아, 뭐 빨래줄처럼 가는 기라고 내려지면.
음.
요게 살짝만 나가면 바로 슬라이스 내지는 훅 나뿌려. 이게 골프 치는 드라이버, 우드, 유틸, 롱아이언 잘 맞는 비법 중에서도 또 비법이라 이게.
음.
무조건 내려져야 돼요, 여러분. 일단 요래 잘 꽂아서 어깨가 어깨만 내려지고 양손 그냥 나가보세요. 되나 안 되나?
음.
안 되거들랑 욕도 좀 하고 이 새끼야 니 혼자만 되지 안 되더라. 열 개 쳐보십시오. 한 개 옵니다. 느낌이. 음. 그러면 연습을 계속해서 서른 개 쳐서 두 개 오고 그러다 보면 한 달, 두 달 지나다 보면 열 개 쳐서 반타작 하겠죠. 왜 몇 번 해보고 안 합니까, 여러분? 다시요. 거리, 방향, 몸에 힘 안 드는 거 그냥 세 마리 토끼 다 잡아버리는 거예요. 이것만 하면 여러분.
음.
잘 꽈져서 그래서 이게 양손이 나가서 내려져야 돼요. 오른쪽에서. 세게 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려져야 돼요. 여기서 어깨가 내려져야 돼요. 내려져야 돼요.
어떻게 내리는 건가요? 궁금한.
확실히 프로는 프로네.
네.
그래. 그런 질문이 필요한 거지. 뭐 내리려고 한다고 다 되겠나?
네, 뭘 내려야 되는지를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부터 시- 시작하는지.
하, 좋은 질문. 서프로 니는 이걸 하고 있으니까 딱 그 질문이 나오는 거라. 자, 다시 보십시오.
이제 더 싸납게 맞지, 공이.
네.
여기 있는 거라, 여기.
음.
어깨 내리는데, 내리기만 하면 바로 붙여버리지.
그쵸.
어깨 내리지는 비밀은 여기에 있어요. 근데 이게 아까 했잖아요. 십오 도 높게 꼬아졌다가 수평으로 돌면 무조건 엎어치기 돼가 있어요.
네. 음.
스프로 자네가 원형이 가르칠 때 여 자꾸 잡아 당기대.
네, 맞습니다.
이게 거기라 십오 도가 높아지는 거라. 이게 돼서 벽이 생겨져야 떨어지면서 막 사정없이 뿌려져지 이렇게. 이게 벽이 안 생기면 그냥 이렇게 가는 거지 뭐.
음, 네, 맞아요. 그냥 돌기만 하죠. 힘, 힘도 안 실리고.
오케이. 아주 좋아. 옆에서 딱 해주니까. 원형이 알겠나? 자, 그러면 이번에 여러분들이 왼쪽 힙하고 어깨 떨어지는 걸 한번 잘 보십시오. 아씨, 뭐 이거 good shot 소리가 아무도 안 나오네.
아, 너무 좋은데요? 원장님, 근데 궁금한 거 하나 있습니다. 다운 내려왔을 때 피니시 넘어갈 때 있잖아요.
어.
엉덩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보이는데 맞나요?
엉덩이.
네.
여기 딱 버티면 이렇게 돌아섰을 때 여기를 네가 한번 찔러봐라.
어, 예?
<laughs> 여기 한번 찔러봐봐라.
예? 오, 딱딱한데요, 원장님?
그럼. 아씨, 칼로 와 찌르노.
아니, 반대로 찔렀습니다. <laughs> 칼로는 안 찔렀어요.
여고생, 남고생, 그 십, 십오 세부터 이십 사이, 사이에 있는 프로 지망생들. 그럼 한 이미 한 십 년 쳤잖아. 하도 힙이 딱 버텨져서 그 힙을 마사지 해줄 때나 자기 딸을 이렇게 내 조카를 내가 마사지 태국 전지훈련 해보면 손가락이 반 들어가 이게.
어,
하도 이걸 많이, 그래서 힙이 저 프로들이 거의 애플 힙이 많다고.
어,
물렁물렁한 힙이 없어. 땡땡하다고 그냥.
힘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거네요, 그러면. 그죠?
탁 하체가 버티줘야 상체가 돌아가죠.
네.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위에 몰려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래서 여기 어깨 내려지는 방법은 여러분 이게 돌아가져야 돼. 이렇게 옆으로 하면 쫓아가고요. 십오 도로 올라가져야 어깨가 떨어져요.
음.
내려져요. 원형이 들었나 새끼야? 뭐 하더라 내가?
왼쪽이 십오 도 높아져.
어, 들었네. 저, 저거.
오.
또 원장님 말 많아질 것 싶어가 대답했는 것 같은데.
야, 원장님 대박.
이게 정말 요, 요게 이제 지켜지면 골프가 한 팔, 구십 퍼센트 완성되었다고 봐야 돼요.
Good shot.
놀래 자빠진다니까, 이거. 그 중에서도 어느 게 중요하고 물으면 이거 네 가지, 다섯 가지 중에 <laughs> 한 가지라도 안 하면 여러분 안 돼요.
네. 맞아요. 음.
요거 수평으로 돌아도 안 되고 십오 도 높게, 십오 도 꼬이면 십오 도 높아져야 벽이 생겨져서 나머지가 딱 제자리에서 피니시하고 돌아가서 서졌는데, 아무리 이게 잘 꼬이고 십오 도가 가도 또 어깨가 안 내려지면 또 이게 안 돼요.
네. 그쵸. 상체 힘이 들어가면 또 안 돼요.
그 일, 이, 삼, 사, 오 편이 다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골프는 하루아침에 죽었다 깨나도 안 된다. 타이거 우즈한테 가서 배워도 며칠 만에 안 돼요. 왜 그러냐? 골프가 영 점 몇 초 만에 지나가기 때문에.
음.
자, 하나만 더. 일 번은 잘 꼬여야 돼.
Good shot.
잘 꼬여야 돼. 그래서 이걸 꼬일 때 벌써 손으로 가면 이미 날 샜어요.
음.
손으로 이렇게 가면 이미 날 샜어. 손이 가만히 있으면 지가 안 꼬이고는 못 빼게. 손이 가만히 있으면요. 손이 가만히 있으면. 손이 가만히 있으면. 그래서 손이 가만히 있고 여러분 꽂으면요, 오른 발바닥에 압이 빡 걸립니다. 잘 꼬이면. 잘못 꼬이면 그냥 발이 떠가 있는 느낌이 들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편, 이 편을 눈여겨서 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대통령 선거 얼마 안 남았는데 혹시 후보가 결정이 안 됐거들랑 공약을 봐서 아 놓는데 일억씩 준다 하는 후보 있으면 찍어보면 돼요. 애기 놓는 데다가 집중적으로 투자해요.
음.
오늘 뉴스를 보고 깜짝 놀랐는 게 대한민국 국민에서 어른으로서 사십 년 전보다가 이십 대 청년이 오십 퍼센트가 줄어버렸어요.
네. 아유.
청년이 없어요. 그러면 삼십 년만 더 지나면 어떻게 되겠노? 고등학생, 대한민국 고등학교 반 이상 문 닫아야 돼. 학생이 없어가지고.
심각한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 서희 들고 마트 온다든지, 네 명 들고 오면 가서 그냥 막 한 십만 원씩 사가 그 아들 먹을 거 막 몇만 원 사가 막 주세요, 제발. 이렇게 구경하지 말고요. 아, 서희 놓는 사람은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보다 더 애국자라. 지금 심각합니다. 심각해요, 여러분. 그게 왜 그러냐? 정치하는 사람들 때문에. 저, 저, 천, 천 대표님 들어봤나? 둘만 나와 잘 기르자. 우리 한 스무 살 될 때 마이크 좀 들여봐라. 너들 이런 거 못 들어봤지?
영화에서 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다 그랬다.
어.
그래가지고 또 한 십 년 지나고 어쩌는 줄 아나? 둘도 많다, 하나만 나 잘 기르자. 이게 정치인들 하고 앉아. 그 정치, 그 구, 두, 구, 한 십 년 사이에 대한민국 그 아이들 아주 착한 사람이 없어져. 전부 다 없어져. 안 놀라가잖아요, 요새 이제. 그 일억을 한 번에는 못 주고 이십 년에 걸쳐서 다 클 때까지 나눠주면 되잖아. 좀 인천인 거대는 그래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어,
우리부터도 안 그러나. 뭐 사람이 있어야 레슨 해먹지.
그렇죠.
점포가 다 비가 사람이 없어, 사람이. 뭐 걸어댕겨 못 팔아먹을 게 있지.
그렇죠.
어쨌거나 그 정치인 여러분, 애기 놓는데 어떻게 좀 공약을 해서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으로 버글버글 끓는 그런 나라가 되게 좀 간곡히 부탁을 드리면서 이 편 이것으로 마칩니다. 서 이상 놓는 사람이 지나가면 식당에서 밥값 내주십시오. 정말 아름답다고 이야기하면서 진심으로 말씀, 저는 그래 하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